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요, 10월 30일 아침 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 먼저 미국 증시 금요일 마감 상황 보시면요. 다우지수가 1.12% 하락 마감했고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0.38% 상승 마감했습니다. 유럽 증시는요, 대부분 또 하락 마감을 했는데 영국과 프랑스, 독일 모두 하락 마감했습니다. 프랑스가 조금 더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네요. 일단 외국 시장, 다른 나라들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스라엘 쪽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스라엘을 좀 일요일 날, 지금 장이 열려요. 그렇기 때문에 일요일 날, 이스라엘은 1.3% 정도 상승 마감했고요. 사우디도 일요일 날 열리는데, 역시나 0.7% 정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기사 내용상으로는 전쟁에 대한 좀 우려감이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이스라엘은 이렇게 상승 마감했다는 거는 그렇게 전쟁이 또 계속 이어지고 있거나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 거는 없어 보입니다. 우려감은. 그래서 유럽 증시까지는 흐름이 좀 나쁘진 않았고요. 일단 원자재 쪽을 또 한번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유가나 금 요거 두 개 좀 보셔야 되는데, 금 같은 경우는 2000달러 넘어섰죠. 그래서 아마 금 관련주 쪽은 엘컴텍이 있는데, 엘컴텍을 제외한 좀 다른 관련주가 좀 딱히 없기 때문에 한 종목 정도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유가 같은 경우에도 소폭 상승했죠. 2% 정도 상승했고, WTI 같은 경우는 이제 86불 가까이 상승이 좀 했다가 좀 밀렸고, 브렌트유 같은 경우는 90불을 좀 못 넘고 마감했습니다. 유가 관련주들도 역시나 전쟁에 따른 상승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그건 이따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코인까지만 좀 체크해서 보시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4,680만원 정도, 이 장대 양봉 나온 이후에 좀 밀리진 않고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일단 코인 관련주가 몇 번 상승이 좀 나오긴 했었는데, 장중에 장이 혹시나 좀 밀린다면은 코인 관련주들도 한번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종목들 좀 제외했고요. 다른 종목들 일단 뉴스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레드라인 넘었다. 이란이 참전에 대한 시사, 확전이 우려가 됐다. 이런 기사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하마스 근거지 가자지구에서 지상전 단계에 들어간 이스라엘 향해서 레드라인 넘겼다. 이란이 이렇게 좀 밝혔고요. 참전을 시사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미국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래서 뭐 이란에 대한 제재를 좀 가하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유가 상승도 있을 수 있고요. 전쟁 관련 방산 테마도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산주 쪽에서는 빅텍, 휴니드, 대성하이텍, 한일단조, DTNC 이런 종목이 있고요. 유가 상승 관련주 쪽으로는 극동유화, GSE, 한국석유, 흥국석유 이런 종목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은 이제 금요일날 일단 뭐 방산주들이 조금 올라오긴 했어요. 이런 전쟁에 대한 우려감 또 기사 나오면서 올라오긴 했는데 시간대로 다시 좀 밀리는 모습도 나왔고요. 빅텍, 휴니드, 대성 하이텍, 그리고 한일단조, DTNC 이런 종목들인데 아직까지는 빅텍, 휴니드가 대장주로서 움직임이 좀 나와주죠. 시세도 괜찮고요. 근데 시간외로 좀 밀렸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개장 전에 미선물하고 유가랑 한번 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개장 전에 국내 선물 시장 먼저 개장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이 좀 밀린다. 국내 선물 시장이 밀리면은 이런 방산 테마로 한번 움직임이 나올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SK 삼성 공격적인 증설에도 HBM 공급 부족 3년이 더 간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뭐 시티그룹 리서치 센터에 의하면 일단 뭐 SK 하이닉스는 실적 발표가 나왔죠. 일단 적자폭을 줄이는데 성공을 했고 디램 가격 상승과 HBM 쪽의 매출 증가로 일단 양호한 실적이 좀 이제 계속 이어질 것이다. 내년에는 흑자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캐파 증설에도 공급 부족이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왔습니다. 일단 SK 하이닉스가 일단 HBM 쪽으로는 조금 더 지금 앞서가고 있는데 삼성이 이제 뭐 계속 엎치락뒤치락하고 있죠. 기술력 자체도. 그래서 3년 정도 더 뭐 계속 공급 부족 현상이 일어난다라고 하니까 기사 내용뿐만 아니라 반도체 업종도 일단은 뭐 상승 추세로 좀 접어들지 않을까. 그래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될 업종으로 좀 보고 있고요. 한미반도체, 이오테크닉스, 이스페타시스, DID 이쪽이 최근에 흐름은 좀 나왔었던 종목들이고요. 대형주 쪽이지만 일단 중소형주보다는 일단 대형주 쪽에 먼저 움직임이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뭐 금요일 날도 좀 밀리긴 했지만 그래도 상승 추세 여전하고요. 이오테크닉스, 이스페타시스 그리고 DIT 이렇게 있는데, DIT는 제가 몇 번 자주 추천을 좀 드려서 수익을 좀 챙겨 드린 종목인데 아직도 뭐 괜찮은 흐름이다. 금요일날 5% 정도 밀렸는데 뭐 언제든지 반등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보시고요. 한미 반도체, 일단 HBM 쪽에서는 그래도 가장 추세가 좀 좋지 않나. 그래서 꾸준히 좀 보셔야 될 종목으로 좀 말씀 좀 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해상 운임 8주 만에 1000선을 복귀했다. 운임 지수 1000선을 복귀했고요. 전체 노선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해운 업종이 좀 많이 안 좋았었던 게 운임 지수가 좀 계속 하락을 했기 때문에 빠졌던 부분인데 좀 많이 빠지기도 했고, 중국 국경절 연휴 이제 발표 이후에 직전에 발표된 운임 지수 SCFI는 886.85. 그래서 2020년 5월 이후 3년 만에 900선을 하회했다. 그 이후에 이제 다시 반등하고 있다라는 내용인데, 글쎄요, 뭐지, 연말 되면은 좀 그 운임 지수가 올라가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이제 크리스마스 앞두고 좀 그러거든요. 이제 뭐 선물 같은 거 이제 뭐 주고받을 때, 뭐 우리나라 말고 이제 미국이나 뭐 유럽 같은 나라에는 이제 선물 주고받기 때문에 일단 뭐 수입품이 좀 늘어나긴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매년 요맘때쯤에서는 운임지수가 좀 상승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요게 일단 호재가 좀 될 수도 있고, 이제 전쟁에 따른 그 운하 쪽 공격에 대한, 우리나라도 한번 요 기사 내용으로 이제 운임지수 상승에 대한 부분도 일단 뭐 생각을 해야 된다 해서 이제 상승이 한번 나왔었거든요. 아까 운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예. 일단은 해운주 쪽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흥아해운, 대한해운, KSS해운, STX 그린로지스, 이런 종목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흥아해운, 그때 한번, 급등 한번 나왔었던 게 그 전쟁에 대한 부분 때문에 한번 급등 나왔었고요. 다시 21선 자리까지 조정 받았는데, 뭐 이 기술적 반등 정도까지는 한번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한해운, 그리고 KSS해운, 그리고 STX 그린로지스, 이렇게 관련 쪽이 있습니다. STX 그린로지스는 계속 신저가 뚫고 있는데, 글쎄요. 일단 몇 번씩 한번 이렇게 윗꼬리 달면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일단 이렇게 저가 15,000원 깨지고 나서부터는 좀 쉽게 반등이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 대장주는 흥아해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약국 첫 의료 대마 판매 시작. 약사들은 역사적인 일이다. 그래서 미국에서 합법적으로 의료 대마초를 판매하는 약국이 등장했고요. 미국 조지아주에 위치한 노빈스 약국, 여기서 대마 오일을 판매하기 시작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요거에 따른 긍정적인 효과는 우리나라 당장에 나올 건 없는데, 뭐 의료용 대마도 우리나라 이제 합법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있긴 했어요. 법안으로 이제 통과될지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는데, 일단 미국이지만 이런 게 통과됐다라는 점에서 관련주들 상승은 나올 수 있거든요. 우리나라는 바로 직접적인 효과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런 기사 떴을 때는 움직임이 좀 나와줍니다. 그래서 우리바이오, 화일약품, 오성첨단소재, 에머리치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우리바이오, 금요일날도 조금 움직임이 나왔었고 끼가 있는 종목이긴 해요. 근데 순간 슈팅 나오고 좀 밀리는 점, 시장 상황에서 좀 끝까지 좀 밀어붙였으면 좋겠는데, 최근 시장이 좀 불안하기도 했고, 그래서 이렇게 윗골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보유하신 상황에서 슈팅 나왔을 때 파는 전략이 좋습니다. 일단 갭 뜨면 좀 위험하겠죠. 그리고 화일약품, 그리고 오성첨단소재, 그리고 에머리치, 이렇게 있는데 대장주는 우리바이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종목은 들고 있다가 이 슈팅 나올 때 파는 전략이지 올라갈 때 따라가면 고점에 물릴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리고 공매도 전면 금지, 급물살 탄화해서 장 마감 이후에 나왔었던 내용들인데, 금융위원장이 공매도에 대한 제도에 대한 원점에서 재검토 입장, 불법 공매도는 당연히 잡아야 되는 부분인데, 공매도가 없어지면은 이제 외국계 자금이 빠져나간다라는 우려감이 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죽게 생겼거든요. 이 공매도 때문에. 그래서 외국계 자금이 떠나나, 어차피 개인들이 주식 투자 안 해버리면은 뭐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싸울 일도 없고, 개인 투자자를 먼저 보호해야 되는 게 우선시 돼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한시적 금지에 대한 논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코로나 때 공매도 한시적 금지 됐었죠. 근데 뭐 이제 그 얘네들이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뭐 계속 기간 없이 계속 공매도를 들고 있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한테는 이런 하락장에서 계속 공매도 세력을 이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뭐 그런 부분을 좀 뭐 고칠 수 있으면 좀 고쳤으면 좋겠는데, 어떤 논의가 좀 이루어졌을 때, 갑자기 또 공매도 한시적 금지 뭐 적용되면은 공매도 세력들 입장에서도 좀 미리 어느 정도 숏 커버링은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숏 커버링이 들어온다라고 했었을 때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이번 하락장에 좀 많이 공매도 세력들이 공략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숏 커버링은 2차전지 쪽이 먼저 들어오지 않을까, 그리고 낙폭 과대 이런 부분도 있어서 한번 좀 보셨으면 좋겠다. 예. 제가 봤었을 때 이제 기술적 분석상 과매도 신호, 좀 들어왔던 종목이 2차 전지 쪽이에요. 그래서 이쪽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인터내셔널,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이 일단 공매도 주된 타격이 됐었던 종목들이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코프로, 일단 70만원 깨졌고, 이제 완전 역배열인데 여기서 뭐 다시 뭐 100만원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는 어렵고요. 뭐 기술적 반등으로 한 21선 자리 부근 정도까지 한번 뭐 기술적 반등은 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다 지금 지지선 자리 깨졌죠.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이렇게까지. 뭐 다른 종목들도 더 많은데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 말씀 좀 드린 거고요. 이번 주에 이제 FOMC 회의가 있기 때문에 시장 전체 분위기가 뭐 그렇게 뭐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아요. 예. 뭐 금리가 글쎄 뭐 동결일지, 12월까지 한 번 정도는 상승 나올 수 있다라고 좀 보는데, 일단 동결 갔다 12월에 상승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 FOMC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제 목요일 날 새벽에 나오니까요. 그 시간대를 한번 좀 이후에 본격적으로 좀 시장 상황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마 목요일 전까지는 좀 관망세를 보이거나 아니면 뭐 중간중간 테마주들만 좀 움직이는 그런 시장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장중 시장에 대해서는 계속 체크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이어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